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이란 제목 가지고 가정예배 말씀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부탁을 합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형과 나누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상속법에 따르면 형은 두 몫을 차지하고 동생은 한 몫을 가지게 되는데 형이 욕심을 내서 동생의 몫을 주지 않고 독차지하겠다고 하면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듯 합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 와서 이러한 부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유산 분쟁이 많았고 이러한 일들을 처리하기 위해 랍비들을 찾아가서 부탁하는 선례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외로 예수님의 대답은 냉소적입니다. 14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그냥 답을 얘기해 주시거나 뭔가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예수님께서 쌀쌀맞게 대응하고 계십니다. 자, 이 똑같은 비슷한 장면이 하나 있죠. 바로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 진다라고 하자 안 된다고 단호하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3절에 답이 있는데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여러분, 베드로지만 예수님의 수제자지만 그 입술이 사탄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분명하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근데 어쩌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 뭐 그거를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을까? 근데 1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여러분, 예수님 따른다는 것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소유, 돈, 재물과 다른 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생명을 주고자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정작 갖고 싶어하는 돈, 재물과 우리는 상관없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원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 땅에서의 부귀영화를 더 쫓고 그것을 위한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단번에 알아차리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시죠. 여러분, 부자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농사를 잘 지어서 소출이 늘어났습니다. 수입이 늘어났는데 부자는 걱정합니다. 이것을 어디에 보관할지, 안전하게 지킬지에 대한 걱정입니다. 그래서 더 큰 곡간을 짓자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쌓아두자고 말합니다. 어쩌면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비유에서 문제를 얘기하십니다. 온통 관심이 스스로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 탐심, 탐욕은 나에게 대한 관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탐심은 절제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 상태는 절대 신앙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나에게 집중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그러다 보면 이웃과의 관계도 단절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끊어집니다. 내 소유에 집착하게 되면 재산이, 재물이 우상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쌓아둘 곳이 두 곳이라 말씀하십니다. 땅에 쌓을 것이냐, 하늘에 쌓을 것이냐. 땅에 쌓으면 좀과 동록이 해를 가하고 도둑이 도둑질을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금고가 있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12장 33절에 너희 소유를 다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라고 얘기합니다. 재밌는 배낭이죠. 소유를 팔아서 선행을 하면 그 배낭에 쌓였는데 이 배낭은 도둑이 가까이 하지도 못하고 좀 먹는 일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재물을 하나님을 위하여 쓰는 것, 또 이웃을 위하여 재물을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탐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에 얽매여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누어주고 베풀라는 것입니다.
이런 물질은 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물질을 내 앞에 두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갖고 있는 이 물질 필요한 곳이 어디일까? 그것이 필요에 따라 쓰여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낭에 넣는 일이라는 겁니다. 내 물질은 내가 땅에 쌓아두는 물질일까? 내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낭에 쌓는 것일까? 여러분 물질을 잘 사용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물질을 나를 위해 쌓지 마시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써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자녀 그리고 복받은 하나님의 종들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